안녕하세요, 이수경국어 후배님들. 여러분처럼 이수경국어의 학생이었다가 2018년부터 선생님이 되어 함께하고 있는 정효정 강사입니다. 저도 한때는 여러분들처럼 이수경국어의 학생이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여러분들의 마음을 잘 이해하고 있어요. 그래서 고민이 있거나 속상한 일이 있을 때 친구처럼 잘 들어주겠습니다. 효정쌤만의 매력적인 수업을 잠시 들어볼까요? 이런 성격을 갖고 있어도 이 성격을 표출하는 게 다르잖아. 내 머리 너무 예쁘지 않아? 이렇게 물어봤어요. 근데 여러분, 이거 말 무슨 의미인 거예요? 내 머리는 예쁘다. 그러니까 설의법은 단정적인 거야. 단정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데 가벼울 경이라는 거예요. 왜 가볍냐? 소재가 가볍다고. 이 글에서 사용하는 재료가 한없이 가벼운 일을 쓸 거야. 장점 하나, 이해가 쏙쏙 되는 명쾌한 강의. 장점 둘, 한 명 한 명 부족한 구멍을 메워줄 관심과 사랑. 장점 셋, 친구처럼 편안하지만 여러분들이 느슨해졌을 땐 마라맛으로 돌변합니다. 다가오는 새학기 효정쌤과의 수업을 기대해주세요. 그럼 안녕!